예전에 제가 사회생활과 직장생활 하면서 친구들 만날 때도 자꾸 이제 머리숱이 적다 보니까 놀림도 많이 받고 또 자신감도 없고 그랬는데 우연한 기회에 모생모를 이제 소개를 받아서 약 한 3개월 정도 사용을 해보니까 효과도 있고 또 그래서 약 계속 사용을 하게 됐는데 요즘은 제가 보시다시피 굉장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자신감도 생기고 친구들 만날 때도 당당하게 만나고 아주 이제 효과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13개월 관리를 받고 있는데 정수리 부분이 이렇게 머리가 자라나고 있고 저 자신도 자신감이 생기고 제품에 대해서 신뢰도 느끼고 그렇게 했습니다.
저는 원래 머리가 난다는 말을 안 믿었었는데 제가 단골로 다니는 이발사님께서 제 손님 중에 직접 머리가 나신 분이 계시니까 모생모를 써보라고 해서 처음 접하게 되었는데 3개월만 지나면은 확실히 효과를 보니까 열심히 발라보라 그래서 열심히 발랐는데 3개월 때부터는 확실히 차이가 나셨고 그 이후로 지금 한 10개월 됐는데 머리밑이 허였던 게 완전히 다 가려졌고 앞으로 막 조금만 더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